안녕하세요, 퍼스널휠스입니다. 갑자기 지금 생각이 나가지고요, 모토벨로의 에프엑스 이십이라는 자토바이인데 이 제품도 스로틀로 바로 출발이 가능하다는 걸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모토벨로 에프엑스 이십이라는 제품이고요, 자토바이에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렇게 생겼고, 지금은 저기 안 돼요. 스로틀로 바로 출발이 안 돼요. 왜냐? 처음에 초기 설정 값이 안전을 위해서 스로틀 바로 출발 안 되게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설정 값을 바꾸기 위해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설정 값으로 들어가 주고 피 구 번에 영으로 만들어 주세요. 영으로 만들고 설정 값을 나오게 되면은 자, 스로틀 바로 출발할 수 있는데 껐다 켜야 돼. 껐다 켜야 됩니다. 껐다 켜고 이렇게 되면은 자, 스로틀 눌러서 바로 출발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쉽죠? 자, 이렇게 해서 설정값 바꿔서 바로 출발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